어? 저 누구 싸우는데?
한팬님 상점에 룬 쓰셨으므로 다음 주에 페널티 들어갑니다.
상자이가 상점에 놓쳤어요.
아!
못해 먹겠네.
<laughs>
이거 지금, 아, 리나가 한 팬이, 오! 한 팬이.
형 왜 보고만 있어요?
나 때린 게 없는데?
그럼 보고만 있어야지. 내가 뭐 리나를 잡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한편아, 그치?
이거 속박이라도 속박 꺼내줘요.
야, 너 멈춰!
멈추겠냐?
착하지? 착하지? 화면이 착하지?
봐주나요?
봐줄게, 일로 와봐, 내가 어? 애교 한번 부리면 봐줄게.
봤어요? 잉.
봐주긴 뭘 봐줘? 너무 추해.
추페나 하나다. <laughs> 추페나 한해. 아유, 이거 지하철을 또 누가 얼려놨어, 이거. 정말, 아유, 참. 한팬이가 이거 민폐를 많이 끼쳤네, 이거. 아, 이상한 길. 그렇지. 여러분들, 저는 지금부터, 아유, 정말. 한팬님.
네.
아니, 지하철을 쓸 수 없게 만들어 두시면.
아. <laughs>
아, 어떻게 이거 어떻게 갑니까? 지하철 이거 불편해서 이거. 아유, 불편해. 아유, 이걸.
저처럼 형, 저처럼 감옥 와서 동생 옆방에서 쉬세요.
네?
무슨 쓰는 거야.
아이, 뭘 쉬어요, 지금. 이길 수도 있는데, 가능성 있는데, 아직.
옆방에 자리 있어요, 형.
아이,
이런 게 흔치 않아요, 동생 옆자리?
옆방 상관없습니다. 저 일단 신도시로 갑니다. 저는 생존자니깐요.
아, 네.
빠염. 준호야, 준호야.
네네.
오늘 한번 결승 가보실?
아, 저 오랜만에 결승 올라가는 겁니까?
<laughs> 지금 그러려면은 너가 리나를 끊고 내가 빗소리를 끊어야 돼.
예예. 그쵸, 그쵸.
그치?
그쵸, 그쵸, 그쵸.
연합 전선을 만드는 거야, 우리가.
오케이, 각자 1인분씩 합시다.
오케이.
1인분씩.
1인분씩. 오케이, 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칼칼칼.
좋아, 좋아. 콜, 콜, 콜. 저기 씨엔님 혹시 상점 안 열리나요?
네? 네? 예?
지금 상점 안에 계신 것 같은데 상점이 안 열려서. 똑똑똑 똑똑똑.
아, 기다려보세요. 지금 준비 중이지 않습니까?
아, 빨리 좀 열어주세요. 똑똑똑 똑똑.
3 days later.
뭔가 하고 있는데. 아, 뭐 하세요 지금?
아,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바빠요.
아이, 뭐 하고 있는? 아, 빨리 상점 열어주세요 지금. 아이, 아, 시간이.
기다려보세요.
잠시만. 여러분 잠시만요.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상점에서 빛빛 열매?
내가 먼저 들어가지. 오케이, <laughs> 좋아, 여러분들. 내가 먼저 들어왔고. 좋아, 좋아.
어서 오세요.
좋았습니다. 아, 네. <laughs> 이런 행운이. 게다가 빗소리가 옆에 있으니까 여러분들 바로바로. 뭡니까, 뭡니까?
아, 지금 아니 상자에 아이템도 안 넣었는데
보급, 보급. 아, 그러면요, 그러면요.
먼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요.
야! 네.
능력 4개를 전부 다 드리고요.
헐? 진짜요?
대신 능력만 드리고 버프는 못 받고 복구는 해드리지 않습니다.
아유, 그래도 너무 좋죠. 이게 웬일이야. 이거 상점에도 없는 능력들. 잠깐만, 이건 너무 대박인데?
원래 이 공중전화에서 주는 보급이란 게 판을 뒤집어 줘야 보급의 의미가 있죠.
네. 아, 그렇구나. 일단 알겠어요. 저 잠깐 나가 있을게요.
네네.
빗소라, 빗소라.
넹?
뭐 색깔 물어볼 거야?
어,
물어보고 나와.
어,
그럼 넌 죽게 되겠지만 말이야. <clears throat> 뭐야? <laughs> 저기, 리나님.
제가 안 그랬어요.
저 잠깐 무리수 두신 것 같은데 지금.
제가 안 그랬어요.
저기, 저기 리나님.
제가 안 그랬어요.
야, 개인 통화로 따라와.
<laughs>
저기 리나님 약간 좀 방금 무리수, 저 잡으려고 무리수 두신 것 같은. <laughs>
이분이 그랬어요.
아닙니다. 저는 저렇게 폭발하는 그런 카부토와리 같은 기술 없어요.
제가 아까 복구해 줬거든요. 야, 야.
그런 거 없어요.
네, 편집자분 잠깐 삐처리 좀 해주실 수 있나요?
<laughs> 편집자분 잠깐 삐처리 좀 해달라고 하십니다. 운영자분께서 잘 부탁드려요. 그지?
넌 이따 보자.
<laughs>
니나 이쁜지 뿌.
이걸 편집해주세요. 이걸.
네, 이건 제발 잘라주시고요.
네. 빗소라, 그래서.
형, 어, 답이 나왔어, 형.
아, 그랬어?
어, 형, 잠깐, 우리 한 10m만 떨어지면 안 될까?
아유, 왜 10m를 떨어져?
형, 나 머리도 없는데 죽일 거야? 응? 죽일 거야? 칠 거야?
아니, 요런 거 얻어가지고 이런 거 한번 써봐야 되거든.
아!
<laughs> 이런 거 한번, 어?
어?
응?
이거는 자연사인가요?
이거는, 이건 자연사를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저기, 씨엔님, 제가 이 새로운 능력 테스트를 하다가 낙사로 죽었거든요?
이거 자연사 아닙니까?
이거는,
능력으로 인한 탈락은 탈락이죠.
그래요? 빗솔아 감옥에서 봐.
네.
<laughs>
에?
아니, 오랜만에 왔는데, 아, 이거 너무 미안한데.
이렇게
이게 참, 이게 참. 거의 템창을 보니 그냥 쓰레기통이었구나. 그랬네.
이런 나를 지금 그렇게
그냥 조금 더 살려놔도 뭐 별다른 위협은 안 됐겠다.
이런데 죽였어? 진짜?
아니, 오늘 좀 어쩐지 사람들이 다 거지여서 그런지 약간 흐름이 빠르더라고. 저기
오늘 진짜 너무 개그지였어.
빗솔아 뭔가 좀 감옥이 바빠 보이지 않냐?
저기 막, 초록색 액체 나와.
<laughs> 쟤 물미역을 뿌리고 그래 왜? <laughs> 연비 좀 혼 좀 많이 나겠네 이거. 빗솔아 너도 나오려면 나와라 그냥.
어, 아, 그럴까?
그래.
밖이 좀 더 시원해 보인다.
저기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저기요, 이걸 여기로. 아니, 지금 안 그래도 바쁜데 이 사람들이 진짜
<laughs> 아,
아니, 아니, 아니,
밤새워 지금.
아.
아니, 갈게요. 준호님이시구만. 아! 잠깐만요. 저기 씨엔님 이거 3인전 장소가 다분히
네? 네.
약간 좀 감정이 실리신 것 같은데요.
아, 아니요, 아니요. 저는 언제나 객관적이고 공정한, 절대 사적인 감정을 0.00001도 담지 않는 클린한 사람이라고요.
아, 일부러 지금 교도소에 있는 사람들 연속적으로 지금 사망시키려고 그런 거 아니고요. 그런 거 아니시고.
아니죠.
씨엔님 지금 시청자분들이, 우리 노른자분들이 그 씨뻔뻔이라고.
<laughs> 제 어감이 좀 이상하거든요?
<laughs> 씨뻔뻔.
네?
와, 아니, 잠깐, 어이, 놓으세요. 아닙니다. 어이구, 와우, 레이저쇼, 예. 레이저쇼, 교도소 기념 레이저쇼, 예. 후아. 지금 이 교도소에 있는 죄수들은 이곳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 감도 못 잡은 채 그렇게 최후를 맞이하고 있었다.
빨리 들어가세요. 여러분, 시작하기에 앞서서 빠른 진행을 위해 그 교도소 입구 한번 봐주시겠어요?
네? 네. 네.
그 벽 입구요.
벽 입구? 네.
문을 닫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바로 시작한 거 아니야 지금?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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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저! 일단 멈춰 얘들아. 잠깐만. 그러니까 내가 준호고,
멈추고,
뭔데 이거? 잠깐만.
빵! 빵!
어우, 와, 후와. 리나야. 리나야.
벽글.
리나야, 리나야. 너 왜 이렇게 강하게.
어머 있다.
그렇지. 좋아. 오, 지나갔는데? 쭈, 틱. 자.
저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케빈님 저 아니에요.
어?
어? 약불이잖아?
두 분 합의하시겠습니까?
아, 합의하겠습니다. 예, 잔인하게.
왜 합의해? 왜? 나 죽여!
오케이, 저는 세팅 끝났습니다.
네. 저도
다들 준비되신 건가요?
네.
그러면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싸우세요.
자, 다이앤카이.
케빈님!
오버히터.
준호가 괴롭혀요!
자, 시간 멈춰주시고요. 허야. 간단하네요.
어디 보자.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으쌰. 아유, 오랜만에 햇빛을 봤더니 아유 눈부셔라. 아유 눈부셔라. <laughs>
예.
리나야 잘 들어가고.
저희 열심히 싸우시는 동안에 뭐 하셨죠?
저 디그다 했는데요. 바로 시작합니까, 씨엔님? 어?
네, 바로 시작해주세요.
오케이! 아!
나도 멈춰주지.
그 다음에 내가 멈춰주지!
좋아. 시간 대 시간. 어허, 나도 멈춰줘. 가까이 오면!
보석사과!
잠시만, 보석 사과요?
어허, 어허, 보석사과, 어?
너가 오버히트가 있다면 나는 야사카니노 마가타마.
자, 슈로포.
슈로포도 있어요?
자, 슈로포 하나 먹고, 슈로포 하나 더 남았습니다. 뭘 그렇게 놀라시는지, 놀라실 거 아직 없습니다. 두 번째 슈로포도 먹어주시고.
슈로포를 두 개를 한꺼번에 먹는다고?
예, 저항하고 공격이 따로따로 있기 때문에 이렇게 먹겠습니다.
내려오세요.
야, 하얏! 이거 왜 안 쓰지지? 아, 레벨이 없구나. 오케이, 오케이. 그냥 이거 안 쓰겠습니다. 그러면은. 따따따. 또 말이.
아야, 내가 맞았지!
오케이! 도가니도 주시군요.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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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안돼, 내가 잠깐만, 야, 정신 똑바로 차려, 정신 똑바로 차리라고!
어요, 아이템 세팅을 한 번 더 한 다음에, 룰루랄라.
안돼, 안돼. 아!
자기 덫을 자기가 부리셨구만!
일로 와보실래요? 여기 일로 와보시면 그러니까 그 감옥팟 정모하는 데거든요. 여기로 들어가셔서 이제 파티를 즐기시면 되고요.
무슨 소리세요? 여기 방공호입니다.
아!
<laughs>
안 돼!
저는 관련 없어요.
케빈님 한팬이야.
내 차례가!
또 나빴어요.
어쨌든 여러분 오늘의 승리자는 준호!
예!
<laughs> 와, 너무 아쉽네. 아니, 야, 이런 실수 잘 안 하는데 여러분. 어쩐지 여무부터가 너무 잘 안 된다 했어 오늘. 아, 컨트롤이. 3연승 아쉽게 놓치면서 준호한테 우승을 넘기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어쨌든 축하해 주시고요. 자, 일단은 벌칙을 한번 써보도록 하자. 좋아, 이번 주도 이것으로 간다.
기계는 슬퍼하지 않는다.
방금 분명히 <laughs> 제 눈물 좀 닦고 이야기할래?
그게
제 눈물 좀 번진 것 같거든요.
제가요 분량이 없어요.
네. 그렇죠?
없다.
예.
없다.
다음 주에 많이 챙겨줄게.
고맙습니다.
감사할 줄은 아네 기계가.
오케이.
바로 뽑아주세요. 제가 요 앞에 이렇게 있을 테니까.
이거 처음 해보는구만, 오케이.
아, 처음에 너 최초 우승인가?
어이? 아니요. 전에 우승 한번 했긴 했는데 그때 못했어요.
근데 잠깐만 준호야, 잠깐만 여기 왼쪽으로 잠깐만 좀 가볼래?
설마.
너야.
아, 말도 안 돼. 아, 잠깐만. 아니야, 이번엔 주작도 안 했단 말이야.
너야. 이번엔 주작도. 잠깐만요 <laughs> 여러분, 이거 뭐죠? 방금 이 운영자의 말 이거 뭐죠?
아,
방금은 주작도 안 했다?
이게요. 사실, 다음번에, 이제,
운영자를 탄핵하라! 운영자를 탄핵하라!
운영자를 탄핵하라.
저 탄핵하시면은 직접 진행하시게요?
씨엔 아웃. 아, 잠깐만요. 아니요. 사회자 어려우니까.
생각 잘 하셔야 돼요.
아니, 운영자 하세요. 야, 이거는 <laughs>
뭔데요?
다음 주 상점 알바하기.
<laughs> 개꿀이다!
아, 저기, 아예 데리고 하나만 더 뽑아봐. 하나만 더 뽑아봐.
몇 번을 한 거예요, 지금?
아, 하나만 더 뽑아보라고. 이걸로 가자.
<laughs> 뭔데? 뭔데?
여러분, 이걸로 가겠습니다.
뭔데?
오바니 스킨으로 휘파람으로 대답하기.
예, 내 거다.